한국교회의 사역 현장에 한 걸음 더 들어가 전해드리고 있는 찾아가는 뉴스 사역 현장을 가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가정을 교회로 만드는 밥상 사역에 힘쓰는 교회를 찾아가 봤습니다. 이현지 기자입니다.
제자 양육과 선교에 앞장서는 과천소망교회. 특히 밥상을 통한 가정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열심을 내왔습니다. 각 가정으로 사역 현장을 확장한 겁니다. 과천소망교회 장현승 목사는 가족끼리 대화할 기회가 많지 않다는 현실에 주목했습니다. 가족의 소통과 신앙을 위해 과천소망교회는 행복밥상을 강조합니다. 교인들은 가정예배의 날을 정해 일주일에 1회 함께 식사하며 성경 말씀을 나눕니다. 영과 육의 양식을 모두 채우기 위해서입니다.
가족들끼리 일주일에 한 번씩 함께 밥을 먹는데 그 밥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밥, 복음의 밥을 함께 먹자 하는 데서 어찌 보면 필연적으로 자생적으로 생겨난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행복밥상으로 300가정 이상이 곧 교회로 거듭났다는 장 목사. 소속 교단 전도운동본부와 연합해 애즈덤 행박 말씀체험 콘퍼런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과천소망교회의 사역은 교단 정신인 개혁주의 생명신학의 7대 실천운동 가운데 신앙운동, 영적 생명운동, 하나님 나라 운동 등을 가정에서 실천하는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과천소망교회는 가정사역 외에도 사회복지법인 큰소망을 통해 소외계층을 돕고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 기여하는 등 선교를 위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교인과 교역자들도 교회의 사명에 공감하고 함께합니다.
행복밥상이라든지 말씀 체험 컨퍼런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작은 기회지만 자꾸 줄 수 있어서 너무 도전이 되고 우리 성도들에게도 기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전도도 하기 힘든 상황에 있고, 그리고 또 성도님들이 이렇게 교회 찾기도 어려운 상황에 있는데, 그래도 이제는 조금 풀린 상황에 있지만 저희들이 해야 될 것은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서 생명 살림에 이렇게 저희가 앞장서서 하는 거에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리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밥상을 통해 가족의 영성 강화를 도모하는 교회 사역, 각 가정을 교회로 세우고 있습니다. CTS 뉴스 이현지입니다.